기계적으로 반응할 수 있게. 그의 역함수 gx. 아, 근데 에프엑스 위의 점 t, 에프티에서의 접선 y는 gx 위의 k, 지케이에서의 접선 두 개가 이루는 예각 크기가 사분의 파이 되는 실수 k의 값, 그걸 에이치티라고 하자. 십육 곱하기 h prime ln 팔의 제곱. 너무 오래돼갖고 전혀 기억이 안 난다. 그러니까 이런 짓을 방지하기 위해서 니네는 반복해서 <laughs> 봐야 될 거 아니야. 기억나나 옛날 문제들 보면. 뭐 쭉쭉 증가하는 함수겠지. 역함수가 존재한다니까. 맞죠? 그래서 뭐 영 콤마 일인 거고요. 맞지? 뭔가 씨, 뭐 있다고 치자고. 어. 됐냐? 요거 위에 점에서 이렇게 접선을 긋고 요거에 역함수 나부랭이가 이렇게 있는데 요거 위에 점에서 이렇게 접선을 싹 그어가지고 두 개가 이루는 각이 사십오 도가 되게끔 하겠대. 여기가 K, 지케이인 거고 여기가 T, 에프티인 거고. 맞냐? 그러는데 두 직선이 이루는 각 얘기를 하려면은 각각의 각에 대해서 얘기하는 수밖에 없는 거잖아. 이거 뭐 세타라고 안 둘 겁니까? 맞죠?
네.
이거 뭐 세타 prime이라고 둬야 될 거 아니야? 그럼 이게 세타 prime이 되는 거고, 그죠?
네.
사십오 플러스 세타 prime이 세타가 되는 거죠.
네.
그래서 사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prime이 세타인 거예요. 맞냐?
네.
탄젠트 세타 값 나오죠? 탄젠트 세타 값 그럼 미분하시면 f prime x는 e의 x 플러스 일입니다. 그죠? 맞죠? 탄젠트 세타는 e의 t제곱 플러스 일 되겠네?
그 다음에 탄젠트 세타 prime은 어우 모르지 뭐. 함수 수식이 안 나오는데. 그리고 대응점도 아닙니다.
네.
맞죠? <laughs> 뭐 요걸로 잡아야지 뭐 별 수 있나. 맞습니까?
네.
그럼 뭐 탄젠트 씌워주면 되잖아. 진짜 비몽사몽 풀어갖고 전혀, 전혀 기억이 안 난다. 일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prime 분의 맞죠?
네.
일 플러스 탄젠트 세타 prime 맞습니까?
네.
그래서 탄젠트 세타 prime과 t의 관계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. 그죠? 그런 실수 k를 에이치티라고 하자. 그랬네? 그러니까 G prime K가 에이치티다 맞습니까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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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구나. K가 에이치티라는 거잖아. 맞냐? 맞잖아. 그냥 뭐 그런 K 값을 에이치티라고 하자면 K가 에이치티인 거잖아.